그 다음에 문제 볼게요. 15번입니다. 역시 거속시인데 이 문제는 뭐 오타 정도는 있어요. 오류까지는 아니고요. 문제상에 오타가 여기 요 S분의 40m, 뭐 오타라기보다 이제 보통 문제집에 잘 쓰지 않는 표현 방식으로 분수로 써 있죠. 그거 정도만 조금 뭐 조절해서 보시면 되고요. 문제 자체는 오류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이제 이 문제를 풀 때는 어느 걸 좀 강조하고 싶냐면 너무 거속시 문제를 풀 때 식으로 풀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저는 어떻게 하셨으면 좋겠냐면 우선 터널 유형을 아셔야 되는 건 분명히 맞아요. 터널 유형 자체가 분명히 중요한 거 맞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그냥 읽으면서 상황을 숫자를 쭉 나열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거속시 문제를 풀 때에는 너무 식으로 접근하지 말고 열거하면서 풀어보자 라고요. 자, 이 문제를 좀 열거하면서 풀어볼 건데 우선은 터널에서 필요한 개념을 얘기할게요. 터널을 통과할 때는요, 우리 훌라후프 생각하면 됩니다. 훌라후프요. 자, 훌라후프가 있어요. 자, 이게 사람입니다. 자, 어마어마하죠. 이걸로 예를 들어볼게요. 훌라후프는 아주 얇죠. 훌라후프의 길이를 아주 얇게 책정했지만 훌라후프가 결국 내 머리에서 들어와서 훌라후프가 내 머리에서 내려갈 때까지는 훌라후프는 얼마만큼의 구간을 움직여요? 내 키만큼의 구간을 움직여야 되죠. 만약에 발로 들어와서 해서 머리까지 나간다고 한다면 내 키만큼 움직이죠. 그럴 겁니다. 이 터널 문제가 그런 거예요. 터널 문제가 터널이 몇 미터이든지 간에 열차의 길이만큼은 추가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열차의 길이가 추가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요 터널 유형은요, 터널 길이 플러스 열차의 길이라는 것, 이게 일단 첫 번째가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이동 거리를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구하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문제로 가서 720m 터널을 완전히 통과하는데 20초가 걸린다고는 하는데 저는 그냥 여러분들 이걸 좀 나열하면서 열거하면서 풀어보시라고 했죠. 자, 초당 40m를 가는데 20초가 걸린대요. 몇 미터 움직였죠? 800m 움직입니다. 800m. 터널을 통과하는데. 근데 여기 터널의 길이는 720m입니다. 터널은 720m짜리래요. 그럼 당연히 열차라고 할게요. 열차, 기차, 뭐 똑같은데. 자, 80m. 열차의 길이는 80m가 될 겁니다. 같은 속도로 1.2km요. 자, 그럼 이번엔 1280m로 움직이겠죠. 왜? 열차의 길이가 들어가야 되니까. 그래서 1280m로 움직일 때까지는 얼마나 걸리느냐라고 물어봤는데 속력은 40이었습니다. 40m per sec 이렇게 되죠. 40으로 약분하면 된다는 얘기고요. 4, 32, 4, 2, 8 이렇게 되겠네요. 32초. 그래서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거속시 문제를 그러니까 식을 딱 세우고 뭐 토탈이 뭐고 뭐고 이렇게 세우는 것보다 우선은 나오는 상황을 열거하면서 좀 읽어주듯이 중간중간 상황들을 모두 읽어주듯이 풀어주는 거를 연습을 좀 해보시라고요. 그래서 너무 그냥 풀지 말고 읽어주듯이 좀 풀어보자. 다만 이 문제에는 터널을 통과할 때는 열차의 길이가 추가된다라는 개념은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좀 강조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요.